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 네, 오늘 그 블루밍 룸 키트 그 식물팩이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어, 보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제가 또 플랜테리어 좋아해가지고 실제로도 식물 키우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매번 죽여서 문제긴 해요. <laughs> 그래서 한번 같이 보면서 인테리어를 해볼게요. 네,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그 스트레인저빌에 있는 그 부잣집 동네예요. 근데 여기 제가 부지를 보다가 제가 이 부지를 발견을 했어요. 여기 view 좀 보세요. <laughs> 여기 완전 그 그랜드 캐니언 배경. 거기가 우리 집이야. 와, 이런 데가 있을까? 네, 여기만 녹색이에요. <laughs> 하여튼 여기서 한번 지어볼게요. 여기 제가 플랜테리어를 할 건데, 네, 기존에 있는 에코백 방을 좀 개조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에코백이랑 그 플랜테리어랑 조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나무랑 식물이랑 이런 거 많으니까. 네, 요거로 한번 싹 다 없애버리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여기 채광이 되게 좋다. 요거, 어, 이것도 새로 나온 거예요. 램프 아래 식물이 달려있는 거. 요거 되게 이쁘다. 밤에도 분위기 되게 좋네. 어, 천장을 좀 높여줄까? 저것도 약간 색감이 노래가지고 은은하고 이쁘네요. 그리고 요건 행잉 플랜트. 기존의 행잉 플랜트랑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뭐가 좀 다른가? 스와치가 좀 많이 다른가요? 아, 요런, 요런 것도 있어요. 되게 실제 같다. 요거, 요거 잘 만들었네요. 요거는 이제 벽에 붙이는 거. 뭐 식물 표본 같은 건가? 요거는 식물 협탁인데, 어, 요거 관리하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요거 물 어떻게 주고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안에서 썩으면 어떡해. 요것도 작은 협탁인데, 어, 나름 이쁘네요. 어, 이거는 약간 심즈 스타일이야. 심즈에서 만들었을 법한. <laughs> 이거 달려있는 건가? 어, 식물이 다 달려있네요. 요거는 좀 저는 많이 안 쓸 것 같은. <laughs> 너무 약간 디자인틱해. 그리고 요거는 어, 되게 기본 식물인데 요거 사무실 책상에 올려놓으면 되게 잘 어울리겠다. 포스터스 지지 화분. 너무 말이 길어지면은 잠이 들지도 모른대요. <laughs> 공기 정화 식물이래. 요런 거 책상에 하나씩 있으면 좋죠. 실제로도.
그리고 여기 식물의 집 온실 선반 요런 것도 있는데 요거 이쁜 것 같아. 색감도 이쁘고 어, 이케아에서 약간 파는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요거 색감이 되게 많은데 요거 올리브 그린 엄청 이쁘죠? 이거랑 세트인 거가 요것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요거 작업실인데 올리브 그린 색이 어, 되게 이뻐. 둘이 약간 세트인 느낌? 그리고 요거는 어, 귀엽다. 앙증맞다 이거는. <laughs> 주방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쁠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햇빛 좋은 날 시트러스 나무. 약간 그 오렌지 나무 같은 것 같은데? 그쵸? 오렌지 나무 같아. 근데 꽃이랑 열매랑 같이 있으니까 되게 약간 오묘하다. <laughs> 엄청 탐스럽네요. 동글동글하게. 요것도 좀 종종 쓸 것 같아. 뭔가 귀여워. 풍성한 게. 이건 화분의 정수. 사전에서 식물을 찾아보면 이 사진이 있을 것입니다. 아, 약간 식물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의 화분인가 봐요. 아, 요런 색깔도 있고, 오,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화분 그 라탄 느낌도 너무 좋고. 몬스테라 느낌인데 전에 몬스테라를 키워봤지만 매번 죽여가지고 참 항상 식물들에게 미안합니다. 번식 작업대. 요거는 그거 같다. 초등학교 때 방학 숙제로 저런 식물 가지고 막 실험하잖아요. 그런 거 같은데? 어, 자주 쓸 것 같지는 않다. 네, 근데 귀엽네요. 이건 뭐야? 끝내주는 금련화. 깜찍하고 생기발랄한 식물을 위한 깜찍하고 생기발랄한 화분. <laughs> 어, 너를 위한 너야? 싱그러운 납작 이파리와 밝은 꽃으로 식물계 슈퍼스타로 등극했대. <laughs> 너 슈퍼스타야? <laughs> 귀여운데? 강아지가 그려져 있어요. 나한테 미소를 안겨줄 거래. 뭐야? 이게 왜 이렇게 귀여워? 에? 약간 그건데? 시선 강탈인데, 시선 강탈? 너무 귀엽잖아. <laughs> 다른, 다른 것도 있어? 헉, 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야, 꽃도 있어요. <laughs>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꽃도 있어. 너무 조그만 것이 알차게 갖고 있네. 어, 돼지도 있어요. 돼지도 있고 고슴도치도 있어. 아, 그러니까 강아지, 돼지, 고슴도치 이렇게 있나 봐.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거. 이게 너무 시선 강탈인데? 어, 요 색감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요 색감이 제일 이뻐. 그리고 요거는 벽에 붙이는 플랜테리어, 아, 전형적인 그 플랜테리어 아이템이다.
플랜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겠어요. 괜찮다. 자주 쓸 것 같아. 다음 거는 트리오스타 스트로만데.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빛을 사랑하는 이 식물은 이파리에 햇빛을 담기 위해 종종 하늘까지 올라갑니다. 자매종인 칼라다, 칼레, 칼라데아와 혼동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당신과 여동생을 혼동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무례하잖아요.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조그매? 얘 너무 조그만데? <laughs> 근데 이백이십오 시몰리온이나 하네? 왜 이렇게 조그마하고 비싸요? 어, 귀엽긴 한데 왜 이렇게 비싸고 조그맣지? 근데 이쁘긴 이쁘다. 조그만 게 약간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귀엽네. 어, 여기도 올라가고. <laughs> 어, 하찮고 귀여워. <laughs> 아, 뭔가 아이템들이 다양하게 나와서 좋네요. 이거는 행운을 부르는 화월나무. 화월나무는 일명 돈나무라고 불린대요. 발음 왜 이래. 돈나무라고 불린대요. 어, 왜지? 초록색의 동전 모양이라서 돈, 돈 좀 줄래? 뭐야. 아니, 스토리텔링 좀 특이한 것 같아, 심즈. <laughs> 이게 뭐야. 다음은 사막의 장미. 사랑스러운 사막의 장미 분재가 삶을 완성하고 생활을 업그레이드합니다. 분홍꽃과 쿠, 쿠를, 쿠툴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뭐라는 거예요? 어, 생긴 것도 그냥 그런데? 막 이쁘지도 않고 약간 뿌리 쪽도 너무 뾰족뾰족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만들다 만 것 같은데 약간 <laughs> 투디 느낌? 음, 여기 있어. 다음 치료용 피쿠스. 어, 왜 이렇게 크지 화분이? 어, 약간 돌아가면서 이끼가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어, 특이하다. 뭔가 화분이 엄청 큰 것 같아. 식물은 좀 자라다 만 것 같은데. 기분 전환 식물 사육장. 사육장이래요. 어, 이거는 꽤 큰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제가 작은 집 인테리어 좀 해가지고 제가 막 많이 쓸 것 같진 않아요. <laughs> 너무 커. 이런데 바깥에다 둬야 될 것 같아. 어, 요런 건 이쁘네요. 나무랑 화이트랑 같이. 아, 근데 저는 손이 많이 안 갈 것 같은, 어, 그런 건데. 네. 아니, 근데 여기 <laughs> 마지막에 어서 식물을 가두세요래. <laughs> 식물한테 너무 몹쓸 짓 하는 거 아니에요? 식물 가두라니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신생, 친생물 방 파티션. 어, 이거는 좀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좀 자주 쓸 것 같아. 그 사무실에 이런 파티션으로 많이 쓸 것 같은 느낌? 귀엽다. 다육이들 막 모아놨어요. 이쁜 식물들. 요거는 자주 쓸 것 같다. 좋다 좋다. 요거는 파인바인 커튼. 커튼? 아, 약간 담쟁이 넝쿨 같은 거네. 아, 이쁘다. 요거 이쁘다. 요거 좀 자주 쓸 것 같아요. 엄청 자연스럽고 요런 걸 좀 원했거든요. 그 인테리어 할 때 바깥에 좀 담쟁이 넝쿨 이렇게 있고 안쪽에다도 해도 이쁠까? 안쪽에다도 한번 해볼까? 오, 나쁘지 않네. 내부 인테리어 할 때도 자주 쓰면 좋을 것 같다. 그린라이트 화분 램프. 오, 요것도 귀엽다. 약간 시골 느낌 나는데? 시골 감성. 아, 근데 이거 <laughs> 자라면 엄청 잘 자라겠는데 식물이 자라면 엄청 타 죽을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물 좀 잘 갈아줘야겠어. 그리고 요거는 삼 단 그 화분 선반. 오늘의 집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 <laughs> 요 플랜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씩 꼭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좀 아이템들을 좀 다 봤으니까 여기 방 인테리어를 조금 해볼게요. 요 아이템들로다가. 근데 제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그런 식물 가지고 막 꽃꽂이 하는 그런 스튜디오 있잖아요. 꽃꽂이 스튜디오나 뭐 식물 파는 곳, 뭐 그런 느낌이 어 좀 이쁘기도 하고 조금 industrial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봐요. 지붕도 약간 동그랗게 해가지고 좀 특이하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온실처럼 유리로 하는 거지. 아, 근데 유리로 하면은 너무 밝아가지고 <laughs> 보기만 해도 좀 너무 더울 것 같은 느낌? 너무 밝아. 조금씩 정리 중인데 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그래도 스튜디오인데 너무 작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키웠습니다. 창문들도 좀 정리 좀 하고. 여기 이런 스튜디오 바닥은 조금 이렇게 차가운 타일로 되어 있다고요. 그래야지 좀 물 청소도 좀 잘 할 수 있고 깔끔하게 쓸 수 있어요.
나무 바닥이면은 썩어 들어간다고. 물이 좀 많이 흐를 수 있어서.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큰 책상을 두지 말고 이 카운터를 좀 이어 붙여가지고 어, 이렇게 붙여서 쓰는 거지, 테이블처럼. 제가 예전에 실크스크린 수업을 한번 받은 적이 있었는데 요렇게 쓰시더라고요. 카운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래서 엄청 큰 책상처럼 쓰시더라고요. 너무 어두우니까 조명 이거를 여기 가운데도 놔주자. 요 조명이 괜찮을까? 어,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약간 지금 그 아이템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축제용 천장 화분인데 이렇게 그 겨울에 나는 그런 식물같이 요거를 얹어놨어, 천장에다가. 너무 센스 있게. 요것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스튜디오라는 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스튜디오니까 요런 칠판 같은 게 있어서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 어떤 꽃꽂이 할 거예요, 이렇게 써놓는 거지. 약간 메뉴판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요런 칠판이 필요하다고요. 그리고 요런 조그만한 벽에 붙이는 화분들도 이렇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붙여줍시다. 뭔가 이 작은 공간을 인테리어 하는 거라 조금 많이 아기자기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긴 한데 이 플랜테리어가 또 그런 맛이 있잖아요. 꾸미는 맛, 배치하는 맛, 뭔지 아시죠? 요 램프가 또 여기 있으니까 또 이쁘네. 그리고 옆에는 이 손도 이렇게 씻어야 되잖아요. 식물들 물도 줘야 되고 손도 이렇게 씻어야 되니까 개수대 같은 거를 이렇게 놔줍시다. 개수대가 꼭 필요하다고. 두 개 정도? 이렇게. 색깔은 요게 잘 어울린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카운터, 똑같은 카운터를 놔서 또 뭐 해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선반 같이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놔주고, 옆에는 또 우리 냉장고를, 간이 냉장고를 놔가지고 음료수도 꺼내 먹고 여기서 이제 뭐 취사는 못 하겠지만 그래도 사온 거 넣어놔야 되잖아. 막 이것도 갖다 놓자. 이거 너무 귀여워. 시선 강탈이야. <laughs> 이거 너무 시선 강탈이에요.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사고 싶어. <laughs> 실제로 사고 싶어. 이쪽 창문에는 어닝을 좀 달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뭔가 조금 허전해. 어, 요걸로 해줄까? 오, 어, 색감 되게 잘 맞는다.
지붕 색깔이랑도 어울리고 지금 약간 톤인톤으로 이쁘다 이쁘다. 그러지 말고 식물 관련된 것들은 다 활용을 할까 봐요. 이거 너무 이쁘잖아. 이 식물팩도 이쁘지만 기존에 있는 그 플랜테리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활용하면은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 꽃, 이 꽃 너무 사랑스러워. 노란색 꽃. 아, 얘도 어디다 놔야 되는데 일단 여기다 놓을까? <laughs> 얘 약간 활용하기 좀 애매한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여기 작업대 위에다가 이런 작은 식물들 같은 거를 조금 많이 올려놓으면은 뭔가 이제 작업을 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일 거야. 그래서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올려둡시다. 이거 보세요. 기존의 건데도 되게 이쁜 게 많아. 앙증맞은 식물위원회. <laughs> 쟤네 식물위원회야? <laughs> 귀여워. 이런 것도 이렇게 놔주면은 너무 이쁘잖아요. 기존에 있는 것들도 잘 활용하면은 충분히 플랜테리어 좋을 것 같아. 근데 기본, 기존의 식물들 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이제 식물팩 나오면서 어, 되게 만족스럽네요. 되게 조그마한 화분들도 많고 실제 있을 법한 그런 화분들도 많아서 되게 만족스럽네요. 요거 없애주고 요걸로 달아주자. 아, 너무 이뻐요. 주황색이랑 하늘색, 노란색 베리에이션 너무 이쁘다. 그리고 요 이쁜 이케아 선반. 요거 너무 이쁘잖아요. 그쵸? 여기다가 이제 화분들 막 올려놓는 거지. 진열대. 진열대라고 하죠. 화분 진열대. 너무 이뻐. 올리브 그린색도 너무 이쁘고. 어? 잠깐만. 요거 너무 이쁘잖아요. 요거 시골팩에 있는 건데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어, 어디다 두지? <laughs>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너무 이쁜데요? 에코백도 달려있고 여기랑 너무 잘 어울려. 색상도 그렇고. 요거 원하는 대로 캐비넷. 요거 에코백인데 여기랑 너무 잘 어울려. 그쵸? 이 나무 질감도 너무 이쁘고 이게 올리브 그린 캐비넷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좋아요, 좋아요. 여기 너무 어두우니까 조명 달아주자. 핀 조명처럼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밝아졌다. 좋다, 좋다. 그리고 이쪽에 식물들, 꽃들을 여기다가 왼쪽에 몰아넣는 거예요. 구석탱이에다가.
요거 아까 뭐였지? 돈, 돈나무 마지막에 돈 좀 줄래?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식물 하면은 저번에 그 키트의 제품이죠. 키트 아이템 요거 바나나 나무 꼭 놔줘야 되는데 이것 봐요. 이걸 놔줘야 찐이라고. 엄청 큼지막하지. 너네 좀 나와봐. 이 바나나 나무가 있어야지 진짜 <laughs> 플랜테리어라고 할 수 있어요. 저거 진짜 비싸겠다 실제로. 어? 요거 되게 귀엽다. 요거 대학팩에 있는 건데 저예산 화분 솔루션이래요. 세련되고 고급스럽지만 비싸지 않은 화분. 진짜 그렇네. 오십오 시몰레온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이뻐. 다른 스와치, 어, 요것도 이쁘다. 주황 색깔 꽃. 이쁘다, 이쁘다. 아니, 여러 식물들을 이렇게 배치해 놓으니까 진짜 그 식물 가게에 온 것 같아요. 꽃 가게. 진짜 요렇게 진열돼 있잖아요. <laughs> 이쁘다. 뭔가 여기 들어가면은 아주 공기가 맑을 것 같아요. 요런 잡동사니들도 좀 배치를 해주면서 조금씩 현실감을 좀 높여주는 거죠. 여기 수납장 같은 데도 요런 거 책, 서적 같은 거, 식물 서적, 뭐 꽃꽂이 서적 요런 거 있는 거고, 아무거나 막 아무거나 놓는 건 아니고 <laughs> 네, 현실감을 높여주기 위한 작업입니다. 여러분. 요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 잡동사니들 들어가서 요런 거 하나둘씩 올려놓으면 되게 진짜 같다고요. 꽃꽂이 할 때 쓰는 요런 가위, 요런 것도 이렇게 선생님 책상에도 이렇게. 네, 여기 창문도 달아주고 어느 정도 좀 완성이 된 것 같죠? 이 정도면 굉장히 알찬 스튜디오가 됐어. 플랜트 스튜디오. 예, 밖에서 봐도 어우, 이쁘네요. 아주 아담하고 귀여운 <laughs> 뭔가 우주선 같기도 한데 바깥에 너무 어두우니까 이런 것도 좀 달아주자. 이렇게 달아줍니다. 여기 주변에도 너무 심심하니까 이런 식물들을 좀, 어, 들풀들 같은 거를 좀 배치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해줄게요. 이런 작업이 약간 마무리 지어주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 매듭 지어주는. 여기 나무도 한 그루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식물팩으로 한번 플랜테리어를 해봤습니다. 저도 항상 이제 식물을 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 이번에 식물팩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잘 만드셨어요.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앞으로 또 열일 해주세요, 이에이팀. <laughs> 그러면 이번 영상에 나오는 이 부지도 여기 갤러리에 올려놓을 테니까 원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쓰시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건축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Lumina.